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동방선기입니다. 자, 동방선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번 달에도 두 번이나 좀 분석을 좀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개인적으로 꽤나 좀 강조를 했었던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이고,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매수 그리고 일부 매도, 다시금 추가 매수까지 하면서 비중을 어느 정도는 조금 더 올려놓은 그런 기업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도 현재 수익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4월 3일에 제가 처음으로 동방선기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저는 이 당시를 변곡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후로 저도 좀 매수를 진행하였고요. 우리 멤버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조선 슈퍼사이클 숨겨진 최대 수혜기업, 경쟁사 모조리 망했다, 실적 700% 이상 폭등, 배관 동방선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주가가 3,730원이었죠. 현재는 5,300원이기 때문에 대략 한 40% 이상, 주가는 40% 이상 그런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4월 15일에 약 한 10일 전에 분석을 해드렸었고, 조선 해양플랜트 국내 독점기업 세계 1위 원전 지분 투자 실적 1000% 폭등, 배관 동방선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 당시에도 주가가 4,530원이었어요. 그래서 4월 3일에는 3,000원대, 그리고 4월 15일에는 4,500원대였고, 지금 주가가 5,300원입니다. 그래서 10일 전에도, 그러니까 4월 15일 영상을 찍어드린 이후에도 한 16%가량의 주가 상승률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 찍어드렸을 때보다는 42%, 그리고 두 번째 찍어드렸을 때보다는 16%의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중간중간에 이제 뭐 일부 매도, 다시금 추가 매수까지 진행하면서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낮아지면서 현재 한 23%, 22%, 23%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그럼에도 그래서 수익률이 꽤나 높고 수익금도 꽤나 많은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여전히 동방선기에 대해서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컨센서스가 너무 낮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컨센서스가 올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기준으로 40억입니다. 40억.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좀 보수적으로 봐도 최소 이것보다 50% 이상, 50% 이상은 실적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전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60억 이상은 나올 수 있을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뭐 수주라던가 혹은 이런 제가 좀 따로 알아보면서 뭐 주택 이제 주식 담당자분과 따로 연락을 한다던가 혹은 다른 이제 루트를 통해서 따로 알아보면서 실적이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한 80억 정도, 예, 80억 정도, 올해는 한 80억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80억이고 당연히 2023년, 2004년에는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꾸준히 지켜봐야겠지만요. 현재 시가총액이 700억, 711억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음에도 저는 딱히 고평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컨센서스가 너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지표로는 고평가다 이렇게 평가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실적이 나온 이후에는 과연 고평가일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주식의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것은 시장이 봐왔던 실적, 대표적으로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이 봐왔던 실적보다 더 잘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죠. 반대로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실적을 낮게 보았다가 너무 낮게 보았다가 보통으로만 나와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실적도 낮게 보고 있고요. 실제로 실적이 좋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슈퍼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나마 좀 분석을 좀 핵심만 콕콕 집어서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이제 두 번의 영상을 통해서 기본적 분석은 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동방선기에 대한 대략적인 그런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이번 달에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동방선기에 대해서 분석해드린 글이에요. 동방선기에 언급해드린 글이고 14번, 예, 14번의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14번의 언급을 텔레그램방에서, 좋은 마켓 분석 텔레그램방에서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그만큼 제가 특히나 더 강조하는 혹은 특히나 더 핵심적인 것들을 좀 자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 시기에 맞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고, 주가가 너무 오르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말씀을 일부러 안 드려요. 네, 그런 어떤 이슈가 떴어도 말씀을 일부러 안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동방선기에 대해서는 딱히 그렇게 주가가 제 생각에는 고평가 영역에 들지 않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음에도 꾸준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14번 정도, 동방선기에 대해서는 14번 정도를 말씀드린 것이고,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실적이에요. 실적. 일단 지금 보시면 재무제표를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4년 내내, 예, 4년 내내 적자였죠. 그리고 작년에 흑자로 더 섰고요. 올해는 이제 압도적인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만 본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1000% 이상, 예, 영업이익 기준으로 1000% 이상의 실적 성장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동방선기는 배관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의 배관을 까는 기업이고, 배관이라 하면 조선에서 조선을 만들 때, 수주를 받고 조선을 제작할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그런 공정 중에 하나예요. 이제 철판을 만들고 그 철판에 배관을 까는 과정이 가장 앞단에 있기 때문에 실적이 당연히 가장 먼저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선업이 turnaround 할 때에는 동방선기라던가 혹은 철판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실적이 가장 먼저 좋아지고요. 그 이후에 뭐 엔진이라던가 혹은 뭐 조선업까지 이제 순차적으로 핵심적인 기업들 위주로 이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는 곳인데, 그렇기 때문에 작년 4분기를 기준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이제 배관의 가격이 70% 이상 급등했습니다. 배관의 가격이 70% 이상 급등했고요. 물량도 50% 이상 꾸준히 증가를 지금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이미 3년 뒤까지 예약 물량이 꽉 찼다고 할 정도로 지금의 업황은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일단 이렇게 좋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와중에도 경쟁 기업들이 딱히 없어요. 경쟁 기업들의 대부분이 이미 다 망했습니다. 중국 기업들도 망했고요. 한국 기업들도 망했어요. 그래서 조선원 업체들보다 오히려 배관 업체들의 숫자가 더 적을 만큼 이쪽에서는 매우 갑 같은 의뢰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판가가 바로바로 이제 전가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판가 전가가 되기 때문에 작년에 이미 흑자, 올해에는 압도적인 성장을 이제 보일 수 있다는 것이 이미 숫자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는 저는 꽤나 좀 기대할 부분이 있어요. 특히 일승이라는 기업과 지금 보시면 일승과 지분관계가 있어요. 대주주가 일승입니다. 그리고 일승의 대주주는 세진중공업이고요. 일승과 함께 180억에 달하는 그런 부지를 매수를 했죠. 근데 그 부지에 있었던 장비들 같은 것들이 다 배관 관련된 기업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부지를 가지고 있었던 기업이 조선업의 배관 기업이 있었는데 망하면서 땅을 팔았고요. 그것을 동방선기가 일승이 산 것인데 그 당시만 해도 시가총액이 500억대였어요. 그래서 500억대의 기업이 180억대의 땅을 산다는 것은 매우 큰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180억에 달하는 투자는 매우 거대한 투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미 관련 기자재들이 다 깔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부터 이 땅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부터 활용한다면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 성장에 더욱더 도움을 줄 것이고요. 따라서 올해 1분기, 2분기보다는 오히려 3분기부터 더욱더 커다란 그런 실적의 성장을 저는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작년 4분기, 작년에 세진중공업의 품으로 이제 들어서면서 세진중공업과 일승이라는 그런 새로운 고객사가 두 개나 생겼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 동방선기의 그런 실적에 대한 가능성이 꽤나 높다. 지금의 컨센서스는 너무 낮게 잡혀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어닝의 서프라이즈, 실적의 서프라이즈는 저는 꽤나 좀 괜찮을 수 있겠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풍력에 이제 부유 해상풍력으로 이제 진출하면서 여기에 따른 배관의 가격이 훨씬 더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만약에 진출하게 된다면 꽤나 좀 괜찮은 실적을 보일 수 있고요. 해상풍력이라는 것 자체가 매우 장기적인 성장 산업에 속하기 때문에 세진중공업은 물론이고요. 동방선기 같은 경우도 이쪽에 대한 장기적인 성장세를 고스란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주요 매출처가 현대미포조선, 오리엔탈 마린텍이라던가 오리엔탈 마린텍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 쪽에 이제 납품하고 있는, 대우 쪽에 납품하고 있는 데크 쪽, 세진중공업에 현대중공업에 납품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리엔탈 마린텍, 그리고 세진중, 그리고 K조선, 전 STS조선이죠. 대선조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세진중공업과 일승이라는 그런 기업이 두 개가 더 추가가 됨으로써 당연히 물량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매우 생산을 할 때마다 바로바로 팔리는, 바로바로 팔 수밖에 없는 매우 좋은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 이것은 좀 어느 정도는 동방선기의 그런 미래를 꽤나 낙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부지 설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동방선기는 직접적으로 이런 인력들을 채용을 합니다. 지금까지 10년 정도, 10년 이상의 조선업의 불황이 닥치면서 사실 대부분이 다 계약직이에요. 조선업에 보면은 이 팀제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팀장이 팀을 이끌고 다니고 그 팀장과 조선 관련 기업들이 이제 단기 계약을 맺음으로써 일을 해주고 돈을 받고 다시 다른 계약으로 넘어가는 형태인데, 동방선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인력들이 대부분이 다, 거의 대부분이 정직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인력 부족에 시달리는 조선 기자재 기업들, 조선업들이 많다라고는 알려지고 있으나 동방선기는 딱히 그렇게 해당 사항이 없어요. 이미 기존 인원으로도 지금의 생산을 충분히 하고 있는 곳이고, 또한 기존 인원을 딱히 늘릴 생각이 없다고 해요. 공격적으로 늘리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캐파 증설 그리고 인력을 과도하게 뽑았다가 매우 힘들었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배관업체도 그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이제 뭐 캐파를 늘린다거나 인력을 많이 뽑는다거나 이런 식의 투자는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는 저는 이러한 성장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turnaround기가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겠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동방선기에 대한 분석이었고, 동방선기에 대한 그런 배관업체들의 그런 상황이라던가 동방선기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 특히 이제 풍력 쪽에서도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생겼다는 점, 그리고 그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 세계 1위의 SMR 기업이죠. 소형 원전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에도 지분 투자를 감행함으로써 사실 이 원전 쪽에서도 배관이 다 들어가죠. 특히 특수 배관을 동방선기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미 특수 가스 발전소라던가 이쪽에 넣을 수 있는 특수 배관에 대한 기술력에 대한 개발이 이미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원전이라던가 소형 원전이라던가 풍력까지 진출을 한다면 지금의 valuation을 받을 필요가 없는 굉장히 고성장 산업에 속하는 그런 기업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저는 장기적으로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방선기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